아, 뭐 하세요? 오늘 원율이랑
지원이죠.
먹방. 오늘은 저는 피자만 먹고 원율이는 치킨만 먹을 거예요. 원율이는 치킨파고 저는 피자파예요.
네네 치킨, 후라이드랑 얌얌도 있습니다.
네네 치킨.
근데 시연아, 니 이거 둘 다 먹을 거잖아 어차피.
응? 응? 먹자.
그래. 치킨.
으아! 비주얼.
와.
비주얼.
좀 뜨겁다.
비주얼. 아! 자, 배달 왔습니다.
네, 내 입에 가져갔다. 어우, 뜨거워.
귀요미. 잠깐만요, 저 뜨거워서. 저기요, 셀프 물 좀 주세요, 셀프. 셀프? 셀프.
셀프 포카리는 있죠?
셀프.
가방 안에 하나도 있어.
셀프 포카리는 있죠?
셀프 물 줘. 셀프. 셀프 물 주세요.
셀프 포카리! 셀프 포카리! 아, 이제 좀 안 좋네.
셀프. 셀프가 똥주네. 오렌지 주스 같아.
<laughs> 오렌지 주스예요.
흐르는 유형.
무슨 유형이야.
유형이라는 말 그냥 꺼내봐. 아, 뭐.
내가 좀 더 귀여워요.
아니에요.
내가 좀 더 귀엽죠.
누가 더 귀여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근데 우리한테 댓글 별로 안 좋았는데.
맞아.
댓글 혹시 주겠나? 근데 어떤 사람은 둘 다 못생겼다고 하죠. 어우, 조금만 맞네. 나도 피자 먹고 싶다.
원유리 치킨 보여줄게요.
나도 피자 먹고 싶다.
시완이 피자.
근데 여기 토마토 있냐?
아니, 없는데?
페페로만 있어?
응. 먹어? 먹을래? 나 그냥 치킨도 같이 먹을래.
이거 살 엄청 작은 건데?
그냥 치킨, 이거 다리잖아. 날개인가?
목이야.
날개랑 다리 똑같은 거지.
날개.
날개는 다리는 아니고 다리가 원 다리.
이거 손다리인 것 같은데?
안 먹을래.
근데 솔직히 양념이 좀 더 맛있어.
살이 없어졌다. 살이 없어. 잘라서 먹어. 좋은데.
말하라고. 이 뭐고 이게.
아.
말해야지.
맛있다. 맛있다.
아유.
맛있다.
근데 이거 먹는데 솔직히 이빨이 너무 빠져. 여기 또 밑에 이빨 좀 흔들려 먹으니까.
시원 이모티콘 보낼게요. 이모티콘 띠. 맛있다. 따봉. 이모티콘 끝.
이거 봐, 귀엽잖아요.
내가 더 귀여운데?
근데 제가 키가 좀 더 작아도 제가 진짜 내가 귀여워요.
내가 더 큰데. 오늘은 나보다 한 엄청 애기보다 애기만큼 작을 거야. 그 애기 고양이 닮았어요. 울 애기구나. 원율이는 울 애기예요.
물레기가 아니고 물레기야.
아, 물애기예요.
근데 여기 앞에 콜라가 있는데 나 콜라 못 먹어.
잠깐만 콜라한테, 잠깐만요. 콜라한테 좀 건투 좀 할게요. 콜라한테 건투 좀 할게요.
자, 콜라 건투. 콜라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야.
콜라 싫어서 건투했어요.
나중에는 전 포카리만 먹을 사람이야.
손 안 아파. 귀여워서 죽음.
귀여워. 너 시체가 귀여워서 내 영상에서 치킨 먹기도 그런 데 있는데 이거 여기에서도 먹기 힘들대.
끌까? 끝? 끝? 인사해.
맛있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 또 만나.